예, 닭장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여기 이제 닭을 지금 족제비에게 잃고 나서 제가 지금 여기 틀을 놨습니다. 틀을 놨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야가 지금 여기 잡혀 있습니다. 지금 이제 틀에다가 며칠을 놔뒀는데 안 잡혔는데 오늘 드디어 야가 지금 잡혀 있습니다. 예, 고양이 틀이라고 하던데, 아, 요렇게 작은 놈이 어떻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힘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요래 작은데 어떻게 이 닭을 물고 갔을지 상상이 안 되네요. 예. 이렇게 되니까 웬만한 구멍만 있으면 다 들어간다는 것이 납득이 됩니다. 예, 지금 여기저기 한번 찔러보고 나오려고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발버둥 쳐보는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생긴 거는 이쁘게 생겼는데 매년마다 닭들에게 너무나도 많은 피해를 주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 멀리 가서 놔줘야 될지 그 참 고민이 됩니다. 일단은 아, 신기하네요. 예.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생기기는. 예. 아, 위협적입니다. 저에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냄새도 분비를 하네요. 지금 제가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냄새야. 무슨 냄새야. 이거 향을 무슨 사람들이 싫어하는 무슨 향을 뭐 내뿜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입에서 내는지 뭐 어디에서 내는지 모르겠는데 냄새를 아주 독하게 뿌리는 것 같습니다. 예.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빨리 나오려고 하는데 일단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오래 데리고 있어 가지고 될 것도 아니고, 예, 뭐 굼벵이를 줘봤는데, 굼벵이도 먹지 않고, 예, 지금 뭐 제가 불안한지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농장에서 지금 풀어주러 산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농장에 최대한 떨어져가 차 타고 가고 싶은데 또 너무 멀리는 또 갈라 하니까 그렇게 해서 뒷산으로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나오려고 지금 막 발버둥 치고 있는데, 예, 빨리 빨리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빨리 가자. 처음에는 얄밉던데 또 막상 잡고 보니까 불쌍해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예. 예. 저 뒤에 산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에휴. 여기 풀어줄까? 여기 풀어줘. 여기 위에 풀어주면 되겠다. 응.
불쌍해.
나오려고 막 발버둥 치는 거 보니까 또 불쌍하고.
빨리 여기서 풀어.
여기서 풀어줄까? 여기서 풀어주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끄끄 찍어. 여기서 풀어주면 산으로 안 가겠나, 그자?
어.
여기서 풀어주자. 예. 자, 여기서 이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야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자, 이걸 이렇게 제끼나? 이렇게 제끼면 되는구나. 이렇게 제껴서 순식간에 풀어 뛰어나가 보겠지. 보자, 거꾸로 엎어가. 아니, 이렇게 엎어가 하면 되겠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왜냐하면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됐습니다. 자, 이제 나갑니다. 예. 잘 가라. 예. 순식간에 갔습니다. 순식간에. 아주 뭐, 잠깐만에. 예, 어디로 갔지? 아주 절사에 갔네. 예. 아, 또 빠르다. 예, 잘 갔네요. 예. 아이고, 됐다. 그래도 풀어주는 게 낫지. 풀어줬습니다. 저 농장에서 저기서 여기까지. 예. 하우스 저기 보이는데 저기가 저희 농장인데 저기서 여기까지 와서 풀어줬습니다. 닭들을 더 이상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예, 아무튼, 예, 또 동물은 동물대로 자기들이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주변에 먹을 것이 있으면 잡아먹는 것은 또 당연한 것이고, 또 저는 또 닭장을 단속을 잘 해가지고 잘 키워야 되는 것이 또 저의 책임이니까, 예, 조금 더 주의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